가회동 아주머니라는 분을 검찰이 소환해 조사했다는데 누굽니까?
네, 말씀하신 대로 지금 가회동 아주머니라는 분은 뭐 실체가 가회동, 왜 가회동이냐? 이명박 전 대통령의 자택에 과거 가회동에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
옛날에 그 대선 앞두고 이사 갔었죠. 거기서 이제 대선 명당이라 그래서.
네. 그렇죠.
예.
지금 보시는 대로 이명박 전 대통령 집에서 아마 현대에 재직했을 때부터 40년 가까이 집에서 식사를 이렇게 도와주셨던 70대 장모 씨로 알려져 있습니다.
아, 예. 아, 예.
하지만 검찰이 지금 장 씨를 부른 이유는 장 씨가 직접 특활비를 받았느냐에 대한 수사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이명박 전 대통령이 청와대로 입성하면서 장 씨가 함께 제2부속실로 들어갔습니다.
예. 아,
이제 대통령의 부인이죠. 김윤옥 여사를 보통 보좌하는 그 청와대 공식기구가 제2부속실인데 저 장 씨가 제2부속실 행정관으로 어떻게 보면은 특채식으로 들어가게 된 거죠.
네. 그러니까 옛날에 윤전추 전 행정관이 박근혜 전 대통령 그 몸 이렇게 관리해주다가 같이 들어간 것처럼요. 그렇게 같이 들어갔다는 거죠.
네, 말씀하신 대로 정확하게 그 제2부속실에서 근무를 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혹시 관저 내부의 어떤 구조랄지, 그리고 관저 내부에서 대통령과 부인의 동선이랄지, 실제로 특활비를 관저 내부에서 전달할 수 있는지, 이런 어떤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놓고 장 씨를 참고인 자격으로 조사한 것으로 저희가 지금까지 파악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만약
보좌하는 그 청와대 공식기구가 제2부속실인데 저 장 씨가 제2부속실 행정관으로 어떻게 보면은 특채식으로 들어가게 된 거죠.
네. 그러니까 옛날에 윤전추 전 행정관이 박근혜 전 대통령 그 가회동 아주머니라는 분을 검찰이 소환해 조사했다는데 누굽니까?
네, 말씀하신 대로 지금 가회동 아주머니라는 분은 뭐 실체가 가회동, 왜 가회동이냐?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이명박 전 대통령이 청와대로 입성하면서 장 씨가 함께 제2부속실로 들어갔습니다.
예. 아,
이제 대통령의 부인이죠. 김윤옥 여사를 보통령의 자택에 과거 가회동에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
옛날에 그 대선 앞두고 이사 갔었죠. 거기서 이제 대선 명당이라 그래서.
네. 그렇죠.
예.
지금 보시는 대로 이명박 전 대통령 집에서 아마 현대에 재직했을 때부터 40년 가까이 집에서 식사를 이렇게 도와주셨던 70대 장모 씨로 알려져 있습니다.
아, 예. 아, 예.
하지만 검찰이 지금 장 씨를 부른 이유는 장 씨가 직접 특활비를 받았느냐.